드디어 티켓팅하는 날이에요. 이제 지금 7시 22분이거든요? 37분 남았어요. 아, 진짜 얼마 만에 티켓팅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아니지, 콘서트 공지 떴을 때부터 떨리긴 했는데 오늘은 진짜 일어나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너무 떨려가지고 제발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2년 반 만에 콘서트 하는 건데 혹시 몰라서 제 컴퓨터랑 언니 컴퓨터랑 이거 아이패드랑 핸드폰까지 해가지고 다 총동원해서 할 생각입니다. 여기 36분 남았어요. 아니, 제가 첫 콘서트 갔던 게 19년도에 했었던 스픽 콘서트거든요? 스피콘? 스피콘이 되게 빡셌고 2020년 4월 그때 예정했었던 맵솔콘은 되게 쉽게 잡았었거든요. 제가 그때 진짜 바로 들어가져가지고 이틀을 잡았단 말이에요. 그 또 취소를 직접 저희 손으로 했잖아요. 그때 이후로 지금 2년 반 만에 콘서트라 진짜 이거 꼭 가야 돼요. 모두가 다 그렇겠지만 뭔가 제 예상에는 이번 티켓팅이 아마 제일 빡세지 않을까. 제일 잡기 힘들 것 같아요.
여보세요.
은지야! <laughs>
<laughs> 아, 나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 어떡해. 나 진짜, 진짜로.
은지야.
나 지금 머리 쥐어 뜯고 있어.
야.
진심으로.
야, 지금 열 재면 한 39도 나와, 지금.
아, <laughs> 진짜. 야,
아니, 웃음밖에 안 나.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은지야, 우리 갈 수 있어. 진짜로. 우리 가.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괜찮아.
아니야, 우리 늘 떨어져 잘 해왔잖아.
아니야, 그동안. 어, 맞아. 우리 그동안 잘 해왔잖아. 우리 고척도 가봤잖아.
맞아. 그래. 일단 그 시간은 충분해? PC방 시간 충분히 해놨어?
어, 나 5시간 했을걸?
어?
나 5시간 <laughs>
저기요.
나 진심이야.
아, 야, 진짜.
<laughs> 나 여기서 밤샐 거야.
야, 진짜. 은지야, 나 진짜 티켓팅 우리 둘 다 성공해서 우리 기쁨의 통화를 하고 싶어, 나.
야, 나 진짜 하는 와중에 너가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은 거야.
야, 나도. 아, 난 진짜.
<laughs> 지연아, 이따가, 이따가,
할 수 어. 우리 할 수 있어? 화이팅이야?
진짜, 진짜, 기쁨의 눈물을 흘리자.
응. 진짜 우리 진짜 성공해서 만나자.
항상 기도할게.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봐.
어.
카톡 할게.
오케이.
어이.
음. 아씨, 몇초야, 몇초야.
뭐야?
어? 어, 뭐야?
아미 멤버십 인증 맞지?
예매하면 돼, 예매. 예매 누르면 돼.
오케이.
아, 제발. 아.
이거 왜 렉이 걸렸으면 안 눌려?
대기 순서 5만, 뭐야?
야, 난 대기 뜨지도 않았어, 지금.
아, 제발. 아, 제발.
어? 사이트 접속 원활하지 않대.
와, 13만 뭐야?
나 14만.
나 지금 제일 빠른 거 26,000.
야, 네가 성공해라. 나 이거 뭐 이상해.
일단 최대한 해봐봐.
와, 미친 18만. 클래스가 다르구만.
아, 제발. 언니, 이거 봐주라.
아, 이것도 비정상적인 접근 뜸.
아, 제발, 안 돼.
기다려, 무조건 기다려. 8,000, 지연이 8,000, 5,000.
아, 얘 다 막혔어, 어떡해.
야, 무조건 뚫어야 돼. 터졌다, 야. 터진 것 같은데, 이거? 너 지금 5,000이거든? 여기서 간다, 지연아?
아, 잠깐만.
그거라도 보고 있어, 지금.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지금 똑같이 안 되는 사람 많을 거야.
아, 저 이걸 아, 안 돼, 터졌어.
아, 벌써 자리 잡은 사람 있네? 비정상적 접근 다 튕김이라는데?
아, 제발. 이거 기다려야 돼, 말아야 돼?
나는 그냥 계속 예매 다시 하기 누르고 있거든?
응.
그래도 대기 일단 기다려서 들어가는 게 몇 개는 그렇게 보험 걸어놔, 지연아. 아, 봐봐, 또 이래!
나 이게 마지막 유일한 희망이야. 언니 몇 만이야? 제일 빠른 게 뭐야?
이거. 걔는 뭐야? 아, 처음부터 줄고 있는 애야, 계속?
어.
헉, 제발, 야, 걔 될 수도 있겠다.
아니야, 모르겠어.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3월 12일 걸 누르고 했는데.
아, 이거 제발.
네.
아, 내가 잘못했어, 제발. 아, 제발, 진짜로. 아, 진짜 제발요. 아, 제발.
이 대기 순서 1은 진짜 뭐냐? 개웃기네.
아, 진짜 제발. 원래 인터파크 대기 순서 없었지 않았어?
너 지금, 너도 줄었다, 지연아!
아니요. 우리 원래 없었는데?
원래 있었어. 생겼어. 생겼어.
아, 진짜 제발요.
개웃기네. 진짜 떨리겠다, 지연이. 아니, 이거 왜 이래? 이거 진짜 개웃겨, 이거.
아, 제발.
자, 이거 오류난 것 같아, 저거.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마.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마.
오, 야, 그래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아니야. 튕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계속 튕겼잖아, 우리.
아, 나 진짜 내가 잘못했어, 제발.
응.
아, 진짜 제발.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되고 있는 거?
아, 제발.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N, X, P, Z, C, L.
P, Z, C, L. C, L.
아씨, 어떻게 가?
아니, 그게 안 키워도 되고.
이전 단계?
1층은 어? 1층은 없나? 그게 다 1층이야?
오! 자리 개 많아! 아니, 잠깐만, 그 좌석표 좀 봐주라. 아, 이거.
잠깐만. 아, 너무 눌렀어. 이선자 뜰 수도 있으니까 아무 자리 하나 눌러봐봐. 13이나 15, 오, 좋아.
15, 16. 16!
어.
이쪽.
1매밖에 안 된댔지?
응. 0013. 받고 선택 안 함.
자동으로 돼 있어. 어.
다음 단계. 통장 입금.
무통.
아무거나 하면 되지.
입금, 어.
농협. 동의.
체크.
아, 됐다!
어.
빨리! 다른 거, 다른 거. 아, 잠깐만. 아, 제발, 은지야, 제발. 은지야. 아, 은지야.
은지 성공했어. 야, 근데 이렇게 되면 진짜 튕 안 되는 사람 많은가 보다.
어? 은지 잡았어? 헐! 헐! 은지야! 나 잡았어! 은지야, 나, 첫 번째. 빨리, 빨리. 마콘, 마콘해. 아,
그 다음 노리는 거 뭔데?
마콘. 어떡해! 애들 콘서트가. 애들 토로코 들면 진짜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오. 그리고 전광판 큰 거 하겠지.
아. 어.
얼굴 잘 보이게.
아, 어떡해. 나 어디 자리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
은지 마콘도 노리고 있대, 지금?
어, 우리 이제 마콘 해보기로 했어.
자리 완전히 매진인 거 눈으로 확인할 때까지 계속 시도해.
일단 잡아서 일단 안심됐어.
개배고파. 그러니까. 일단 하루 갈 수 있잖아?
응. 아, 드디어 애들 본다. 아.
Y04 구역인데, 너?
나 뭐야? 뭐야? 어?
플로어층?
Y04면 나 그라운드네. 아, 여기.
입금? 어, 거기로 그래서 돈 넣으면 돼. 바로 넣게?
일단 넣어야지, 일단. 취소되면 어떡해.
아.
은지야, 너도 Y 아니야? 헐, 어디? Y 어디야? 와, 미친!
개 가까운데?
어! 헐, 나 그라 좋은가 봐! 여러분, 저 성공했어요. 드디어 갑니다. 은지도 저랑 같은 날, 같은 구역에 번호는 다르지만 같이 그라운드로 잡혀가지고 저희 둘 다 갈 수 있어요. 드디어 2년 반 만에.
아, 진짜 이번에 진짜 역대급으로 서버가 터져가지고 와, 진짜 저 이렇게 안 들어가지는 거 처음이었어요. 그 원래 인터파크가 대기 번호가 원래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바뀌어가지고 이제 대기 번호가 생겼더라고요. 딱 마지막에 하나가 남았는데 딱 그게 들어가져가지고 진짜 다행이에요. 아, 드디어 보러 갈 수 있다니. 여러분, 올해 콘서트에서 봐요.